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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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 접수 완료.
네, 지금 점상한가 종목이 하나 올라와서 지금 주문을 넣고 있습니다. 아홉 번까지 주문이 가능하기 때문에 십일 퍼센트로 계산을 해서 지금 오만 사천육백 주씩 아홉 번을 넣었습니다. 지금 거래량이 칠십만 주 가까이 되죠. 예상 체결량이. 그래서 웬만한 주문은 다 체결이 될 것 같아요. 육백 주씩 총 오천사백 주를 받을 수 있느냐, 백 주 순서가 지나고 오백 주씩 더 나눠주는 걸 받을 수 있느냐가 지금 관건인 것 같은데 조금 애매하네요. 한 이백만 주 가까이 나와야 체결이 될 것 같아요. 오백 주 순서가. 어제 시간외 단일가에서 갑자기 상한가로 올라와서 저도 늦게 주문을 넣었는데 체결을 못 받았어요. 근데 회원분 중 한 분이 또 잡으신 것 같아요. 비중을 실어서. 일단 이십 퍼센트 수익 내신 거 축하드립니다. 이런 지금 추세면 거의 내일도 굉장히 높은 갭상승을 보이지 않을까, 통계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그대로 유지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재료가 최대주주 변경이죠. 시가총액이 한 오백억 원 정도인데 백억 원 가까이 삼자 배정 유증을 하기 때문에 최대주주 변경 이슈에 유상증자 삼자 배정까지, 그리고 낮은 시가총액, 그리고 금액도 적당하죠. 오천 원이 넘지 않는 금액에다가 예, 최고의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지금 굉장히 잔량이 몇백만 주씩 빠지죠. 이거에 겁먹으시면 안됩니다. 거래량을 보셔야 돼요. 지금 팔십이만 주, 팔십삼만 주 지금 늘어나는 걸 보시게 되면 정말 거래되는 그런 거래량은 별로 없는 거예요. 잔량은 당연히 빠지죠. 왜냐, 구백 주씩 받으면 다 빼니까. 그것 때문에 이렇게 다 빠지는 거고, 저 같은 경우도 지금 한 번에 빼면 거의 오십만 주 가까이 빠지는데 저는 오백 주 순서를 기다릴 것이기 때문에 일단 주문 취소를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오백 주 순서를 받고 그 다음에 천 주 순서인데 그것까지는 아마 체결이 안 될 거예요. 그것까지 체결될 정도면 거의 무너진다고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이렇게 한번 경험을 해보시면, 매수가 돼서 경험을 해보시면 아, 이게 정말 확률 있는 매매법이 맞구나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래도 팔월 강의 기간 안에 이렇게 기회가 나와서 정말 다행이네요. 영상을 이렇게 찍을 수 있다는 게. 오늘 백 주라도 잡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아마 월요일날 정말 통계적으로는 무조건 상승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런 재료는 특히나 좋다고 했었죠, 제가.
아마 제 교육을 안 들으신 분들은 아, 이런 종목 어제 가지고 있었으면 정말 좋았겠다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그래서 시간이 다니까 해서 이걸 매수하셨다면 아, 이 과정이 있구나, 수익 내는 데는 이런 과정이 존재하는구나, 이걸 이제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그게 이제 고수와 일반 강사의 차이입니다. 실전 트레이딩을 가르치느냐, 뻔한 지식들을 가르치느냐. 제 채널에는 거의 뻔한 지식들이 잘 없죠. 그거는 그냥 책 보고 배우시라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실제 수익 내는 방법은 고수에게 배우는 게 맞다, 이렇게 저는 항상 강조하죠. 교육 안 들으신 분이나 뭐 제 욕을 좀 하겠지만 실제로 교육 들으신 분은 수익이 난다는 것을 직접 몸소 체험하고 계실 거예요. 어, 이 종목은 좀 더 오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체결 받으신 분들은 어, 무너질 때 잘 손절하시고 무너지지 않는다면 잘 보유하셔가지고 월요일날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